사랑하는 아들에게. 매주 토요일 아침에 아빠가 사촌형 만나는 거 너도 알지? 아빠가 형아 멘토링을 해주는 거야. 멘토링은 형아가 꿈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아빠가 도와주는 거야. 지난주부터 너도 함께 있어서 아빠는 좋았어. 사촌형아랑 아빠랑 재미있는 게임을 개발하는 중인데 다 만들어지면 너랑도 같이 하자. 그리고 너도 조금 더 크면 네가 만들고 싶어 하는 거 아빠가 도와줄 테니 같이 만들어 보자. 일요일 저녁 할아버지 댁에 갔을 때 네가 블럭으로 드론을 만드는 걸 보면서 아빠는 엄마랑 많이 놀랐다. 아직 드론을 실제로 한 번도 못 봤는데 네가 어떻게 진짜 드론처럼 만들었는지, 그리고 그것을 자신 있게 드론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놀라웠어. 네가 조금만 크면 정말 정말 멋있는 거 더 많이 만들겠지? 아빠는 기대가 되고 너랑 같이 만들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재미있고 흥분이 되네. 아들아, 어제 우리 남한산성에 갔었지? 거기서 임금님이 임시로 머물던 궁궐에도 갔잖아. 예전에는 우리나라 왕이 그런 궁궐에 계셨어. 네가 조금 더 크면 아빠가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줄게. 어제 갔던 남한산성이란 곳은 우리나라 역사에 있어서 중요한 요새였어. 요새란 전쟁이 날 때 아주 아주 중요한 장소라는 뜻이야. 그곳에서 네가 호위무사처럼 멋지고 늠름하게 서 있는 모습을 사진으로 남겨서 아빠는 좋았어. 남한산성 옆에 있는 계곡에서 맛있는 오리고기에 팥빙수, 팝콘도 먹고 물놀이를 했던 것도 즐거웠고 말이야. 우리 이번 주엔 어디 갈까? 이번 주에도 기대해. 사랑한다, 아이들아.